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팔 일 월요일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를 묵상합니다. 오늘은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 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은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때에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악한 자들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의 본문은 불법자에 대한 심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형제들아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우리가 너희들에게 구하는 것이 있는데 어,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대해서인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죽은 자들이 일어나 공중으로 들려가고 그 다음에 산 자들 또한 공중에 들려가 강림하신 주님을 우리가 공중에서 보게 될 거다라고 가르쳤던 데살로니가 전서의 이야기와 관련되어져 있습니다. 어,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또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형제자매들의 사랑의 열심이었고 그 사랑이 데살로니가를 넘쳐서 빌립보 교회나 또 마게도니아의 지역에 이렇게 널리 알려졌던 것의 백그라운드에는 어, 주님이 속히 재림하실 거라고 하는 주님의 재림에 대한 신앙이 있었는데 이제 그 신앙을 이렇게 악용하거나 또 그 신앙을 이제 잘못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그것에 대한 경고입니다.
영의 영으로나 말로나 우리에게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이게 이제 주님의 날이 이르렀다라고 이야기하는 여러 가지 이제 근거가 있는데, 내가 계시를 직접 받았다, 아니면은 또 뭐 음성을 들었다, 아니면은 이제 사도 바울이 그렇게 우리에게 전해줬다, 가르쳤다, 뭐 이제 이런 식의 여러 가지 근거들을 대는데, 그런 일들, 그런 거, 그런 그 말에 대해서 흔들리면 안 된다. 그리고 주님의 강림하신다, 주의 날이 이르렀다라고 하는 그 마지막 때에 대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주의 날이 이르기 위해서 몇 가지 증거들이 있는데, 먼저 배교하는 일들이 있어야 한다 라고 하는 부분이죠. 불법의 사람 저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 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다. 우리가 말하는 이제 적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훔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 이제 이런 사람들이 이런 핍박이 먼저 일어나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지만 아직은 그때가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이제 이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했지만 어, 아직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서 그 중에 옮겨질 때까지는 그럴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 그때에 이제 불법자가 나타난다, 이 대적하는 자, 적 그리스도를 의미하죠. 그럴 때에 예수께서 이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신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아직은 아니고 먼저 배교와 핍박과 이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는 일들이 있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진리를 사랑을 받지 않고 구원을 받지 못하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심이다. 이제 잘못된 종말론 신앙에 빠지는 이들은 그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을 자들인데, 왜냐하면 그들이 진리를 믿지 않기, 않고 유혹을 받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주의 날이 이르렀다는 말에 쉽게 요동하지 말 것을 권면하면서 주의 강림으로 불법자와 그를 따르는 자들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을 경고한다. 이렇게 정리해 봤습니다. 첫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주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에 불법자를 완전히 멸하십니다. 일정 기간 동안 불법자가 불법자인 적그리스도가 나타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여 불법에 복종시키겠지만 주님의 날에 그리스도의 입김만으로 그들의 강력한 기운은 사라질 것입니다. 그분의 입김이 심판당한 자에게는 멸망의 기운이지만 구원 얻을 자에게는 위로와 사랑의 기운이 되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두 번째 나눔입니다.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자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들은 자신의 자유의지대로 진리의 사랑을 거부하고 불의를 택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다 알지 못할지라도 악을 미워하시고 불의를 반드시 멸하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깊이 묵상해 봅시다.
세 번째 나눔입니다. 주님의 강림을 기다리는 그리스도인의 모임에는 종말에 대한 바른 지식과 확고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말씀의 바른 교훈 위에서 주님의 오심을 준비할 때 종말의 이런저런 이야기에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이 다가올 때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나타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자녀들을 미혹하여 배교하게 합니다. 그 자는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신들 위에 자기를 높이고 심지어 자신을 하나님이라 주장하는 적그리스도입니다. 역사상 어떤 특정 인물을 조직, 특정 인물과 조직체를 적그리스도로 지목하여 종말을 예측하는 것은 위험하지만 이런 징후를 알고 그 일에 관하여 미리 바울이 경고한 것을 기억하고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나눔입니다. 적그리스도는 온갖 힘으로 거짓 표징과 이적을 행하여 사람을 속이고 유인하여 멸망으로 이끕니다. 기적과 표징과 이적들은 하나님이 예수님이 오셔서 행한 일들인데 적그리스도도 주님을 모방하여 어떻게 해서든지 믿는 자들을 미혹하려고 표징과 기적들을 일으킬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위에 특별한 기적과 표징들이 나, 표징들을 나타내는 사람이 있다고 쫓아다니지 말고 기적을 행하는 목적이 진실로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복음을 위한 것인지를 분별하십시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주님의 재림의 날을 기다립니다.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내 마음에 사실 두려움과 염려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내 삶이 주님 앞에서 온전하지 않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자로 바른 믿음과 바른 지식을 갖게 도와주시고 내 삶을 통해 주님을 기다리는 믿음을 고백하는 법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나로 현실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확실한 믿음 위에 서서 요동하지 않는 믿음을 갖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